PD님이랑 하잖아.
맞아, 나도 봤어.
나도 봤어. 기사 찾아봤지.
축하해.
아는형님.
너무너무 축하해. 그럼 그분이 연극 좋아하셔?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창수한테 물어봐. 창수가 더 잘할 수도 있어.
왜 어떻게 알아? 왜 어떻게 알아?
이제는 네가 알겠다!
아, 너무 시끄러워.
방송 완전히 먹튀했잖아.
네, 랑데부도 아이스크림 이름이야?
왜냐면 성웅이가 사실은 우리 아형이 주구장창 나왔는데 우리 이제 아형 덕에 셀프 찍었잖아.
빰바.
그리고 그 순간 바로 연락두절! 반짝!
못 알아들은 것 같은데요.
바로 CF 찍었어.
아니 그러니까 봐봐.
호동이 오늘 컨디션 괜찮은 것 같아.
밥 먹지 이번에 그 상도 받았어.
맞아, 맞아.
그래.
맞아.
CF 스타 최우수상 받았지.
그런 상이 있어?
아니
그때 호동이 후보였잖아.
야놀자! 승질내가지고 다 놀지 않아가지고.
아니, 내가 얘기했잖아.
돈 얼마나 생겼었는데.
지들끼리 그냥 또 내가 얘기했잖아. 지들끼리 그냥 또.
아니 어쨌든 그 아이스크림이 그 CF를 여기를 통해서 알려져 갖고 찍은 거 아니야?
시모 그거 찍었잖아, 그지?
그 밤맛 아이스크림 있잖아.
시모나. 시모나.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이거 방송 못 나간다고.
맞아, 맞아.
근데 짤 그걸로 나왔잖아.
아니 유튜브로 2년 뒤에 나간 거야.
바밤.
밤.
밥맛이 나는.
바. 바.
밤바. 돼지.
지.
지금 뭐니? 바. 그래서 또 이제 스크류.
크.
크림 맛이 나는.
류.
유형의. 바. 아, 이게 나갈 수 있으면 참 좋으련만.
나갈 수 있을 거야 아마.
내가 그걸 노렸으면은 여기 와서 뭐 했겠어. 이거 방송 못 나가니까 우리끼리 웃자 했는데 다 웃었잖아.
웃었지.
대박이다. 빠밤. 이걸로.
근데 그거 너무 웃겼는데. 그러니까.
아, 내가 그래서 요즘 더 공부를 해가지고 사행시가 있어.
그런 거 공부한 사람 처음 봤네.
아니 재밌잖아.
뭘로 사행시 뭘로?
고추 참치.
보여줘, 보여줘.
어차피 방송 못 나가니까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나갈 수 있지 뭐. 고!
고!
아, 북한 버전입니다.
아, 오케이. 고!
고소.
추!
추운 지방에서는 참으로 만난 게 있습니다.
참! 치!
치킨보다는 밥.
또 찍겠어.
근데 정말 상웅이 삼행시 진짜 좋아해. 너무 잘해.
아니 근데 원영이가 얘들아 원영이가 다크호스야.
역시.
노리고 있어.
아니 우리는 이렇게 좀 까불까불하고서 하잖아. 점잖은데.
진지해.
뭘로 할 거야?
아니, 뭐 진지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는 관상 삼행시라고 옛날에 한좀 이렇게 관심 있어 하던 게 있어. 사람 이름 가지고 이렇게.
아, 재밌다.
그럼 편안한 사람
재밌다, 재밌다.
강호동으로 가. 강호동.
강호동?
응.
강.
강하네.
호.
호랑이 같고.
동.
동안이네.
아니 근데 관상으로가 재밌다.
일단 전학 신청서부터 보자 우리가.
아니야. 전학 신청서. 성웅아 전학 신청서 갖고 와. 1권은 드릴게.
내복이야?
1권은 드릴게.
많이 컸다, 수민아.
많이 컸다고? 많이 컸지. 내 원래 컸다 아이가.
아니, 난 여기 앉아 있어야 되는데.
제일 많이 나왔어.
제가 무슨 전학생이냐고.
4년 만에 나왔잖아. 4년 만에.
자기 여기 오면 여기 안 앉고 여기 앉는다 그랬어. 그랬어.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 지난번에 저 웅이를 갔다 와가지고 웬만한 인상 가지고 겁이 안 나잖아. 야 근데 성웅이는 또 다른 어떤 공포가 좀 있어.
내가 두 사람하고 딱 유일하게 공연을 해봤어.
어떻게
그러니까 웅이랑도 공연을 예전에 했고 지금 이제 성웅이랑 처음 만나서 하는데 나는 느낌이 만약 이게 좀 우리가 아는 동물로 얘기하자면 성웅이는 약간 그 사자과의 약간 무서움이 있고 웅이는 약간 괭이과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차이가 있는데
되지 못한 애들.
미치구나. 웅인이가 미치구나.
여기가 좀 격이 있네.
아, 살쾡이는.
근데 되게 웃긴 건 그 사자가 포스가 있잖아. 약간 아우라도 있고 딱.
맞아.
그래서 나도 이제 처음 봤을 때는 원체 갖고 있는 그 무서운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하면서 연습을 하는데 대사도 있지만 감정에 훅 젖어들면서 엄청 울어. 그거 보면서 아, 저런 소년미가
더 무섭지 않아? <laughs> 가만 안 두지 내가. 너 더 무서울 건데 울면서 막 사람 때리면.
아니 근데 웅인이 어차피 인상 자체가
우리 멜로야, 희철아.
아 멜로?
지금
너 많이 줄었구나.
자, 아는형님 전학 신청서.
여기.
아는형님 전학 신청서. 성명 얘기해볼게, 성명.
아니 근데 또
아니 상민이 야, 빚 다 갚았어?
다 언제 갚았는데?
아, 그랬어?
빚 갚고 저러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애가 파이팅이 없네. 아 그때 좀 이거 할 때도 파이팅이 없어.
맞아.
정확히 눈치챘어.
좀 많이 힘이 떨어졌어.
요즘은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거야.
요즘 소비. 자, 아는형님 전학 신청서 먼저 성명, 박성웅, 문정희, 박효주, 최원영. 근데 소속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랑데부라고 해놨어.
네.
랑데부.
랑데부에서 랑데부를 꿈꾸고에서 온.
아니 그럼 랑데부도 뭐야? 아이스크림 이름이야?
아니야. 우리 이 네 명이 공연을 해.
어, 진짜로?
연극.
연극.
아 영화가 아니고 연극.
연극 2인극인데 이제 서로 딱 더블인 거지.
아니 그럼 이인극이라는 거는 그러면 둘만 나와? 계속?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등장해서 퇴장이 없어. 한 시간, 한 시간 반 동안.
더블 캐스팅이구나 그러면은.
아, 형 그런 유식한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더블 캐스팅 아니야.
그렇지.
그러니까 성웅이하고 원영이가 같은
같은 캐릭터, 같은 인물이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
둘이 같은
근데 아무래도 이거 저 다 잘 되길 바라지만은 배우들끼리 신경전 있을 수 있어.
서로.
있지. 그치.
완전 있지.
일도 없어. 나는 원영이한테 배워.
자극이 안 돼?
원영이가 이렇게 연기를 무대에서 하면은 와, 저렇게 해도 되는구나.
아, 원영이가 확실히 잘해?
성웅아 많이 한 수 위야? 어? 많이 한 수 위야?
그동안 내가 너한테는 안 가는데 조용히 해. 한수이가 아니고 서로 색깔이 너무 다르네.
그래서 나도 이제 성웅이가 이제 할 때 보면은 내가 갖고 있지 않은 원초적인 모습들이 굉장히 좋은 점들이 많은데 내가 늘 갈망했던 부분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서로 이렇게 시너지도 받고 좋은 완성형의 캐릭터를 한 인물을 구축해 나가고 있는.
그러니까 오늘 방송 우리 녹화하고서 아마 여기 멤버들 중에서 한번 진짜 보러 가고 싶다 하는 사람이 생길 거야.
어디서 해?
오? 왠지로 너 갈라고?
어?
야, 이제 결혼할 사람 생기니까 야, 같이 보러 가게?
아니 우리 저 PD님하고 같이 그동안은 맨날 집에만 있었는데 맨날 집에만
랑데부 삼행시 한번 띄워줘. 랑데부 삼행시 한번 띄워줘.
어디 좀 가야 가도 되잖아.
잠깐만, 갑자기 랑데부 삼행시를 이렇게.
랑!
랑데부 연극한대.
갑자기 이게 뭐야?
대!
되게 재밌대.
부!
부부 동반 가능해. 축하하네.
이런 식이네.
기세를 들었지. 완전 앞서는 기세야.
왜? 아니 결혼하니까.
아니 11월이 아직 몰라. 11월이야.
아니, 그러니까 PD님이랑 하잖아.
맞아, 나도 봤어.
기사 찾아봤지.
축하해.
아는형님
너무너무 축하해.
같이 가려고 물으면 궁금했어?
아니 이젠 같이 가도 되잖아. 옛날엔 맨날 집에만 있었을 텐데.
맞아. 아직 경기도를 벗어난 적이 없어.
그럼 그분이 연극 좋아하셔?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창수한테 물어봐. 창수가 더 잘할 수도 있어.
왜 어떻게 하는 거야? 왜 어떻게 하는 거야?
성향을 알아야 되니까.
선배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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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아, PD 후배들 성향을 알면 그런 차원이야.
그런 것까지.
아이고, 아이고, 좀 괜히 오해하지 마시고.
누구야 누구야?
아니야, 성아 오해야. 같은 직장.
왜 나서?
아니 그냥. 아 경훈이니까.
근데 물병을 너무 무섭게 들고 간다. 이렇게 들고
아니 그러면 일단 다시 랑데부로 돌아오면 2인극이면 진짜 둘둘만 나오는 거면 대사가 그게 몇 분짜리야?
1시간 반.
36분 정도 되고 대사가 한 번도 퇴장이 없어.
대사가 어마어마하지.
등장에서 퇴장까지. 첫 독백이 한 페이지 반이야, 남자 배우가.
아니, 그럼 엔지나면 어떻게 중간에?
무서워.
어.
라 무서워. 라 무서워.
씨, 숨바꼭질 보는 것 같아.
어디 무서워?
무서워.
엔지 잘까봐.
중간에 만약에 하다가
만약 틀렸다.
틀렸다 하면 이제 뭐 연습하면서 그런 적도 있었어. 남자가 여자
원영이가 두 씬을 넘어서.
넘어간 거야.
막 그런 적도 있고.
진짜로? 그러니까 1시간 36분이 1시간 20분이 되는 거지.
예전보다 빨리 끝날 때도 있겠네.
그렇지.
그러니까 엄청 무섭겠지.
맞아.
그럼 사실상 내 것만 외운다기보다는 상대방 것도 거의 외워.
절대 그렇게 안 상대방 걸 알아야
해야 돼.
상대방의 대사뿐만 아니라 움직임이 있어.
같이 주고받을 수
우리가 춤에 관련된 공연이거든.
정혜 누나야 춤 워낙 그 쌀쌀인가?
맞아.
워낙 전문인 거 아는데 원영은 이름만 들어도 왠지 아이돌 춤 잘 출 것 같긴 한데 <laughs> 성웅이 형이 춤을 어떻게?
뻣뻣한
야, 너는 왜 계속 형이라고 하냐? 나한테만?
알았어 임마. 난 밖에서 워낙 보니까 밖에서 워낙 형 형 이러고 보니까 자꾸 형이 익숙해서 형이라고 한 건데 반말이 편하고 반말할게 이 자식이 땡기!
적당히.
이 자식 웃겨 임마!
근데 먼저 성웅이의 별명은 아 이거는 그런가? 생새광이라고 그래. 생새광. 우리도 한 명 있는데 생새광.
어? 장훈이.
야, 어떻게 알았어?
라이브 컬러
둘이 인연이 많네. 많지. 둘이 뽀뽀도 했었지.
무슨 생색을 해?
아니 근데 되게 뭐 예를 들면 런닝맨 가서 게임에서 이겨가지고 받아오면
했는데 과일 바구니를 이렇게 줬는데 나는 그날 이제 연습을 못 가는 시간대였거든. 근데 가가지고 애들을 그거 그냥 좋지. 다 먹자 하고.
그거로 생색은 나는 그런 걸로는 생색 안 내는.
아, 우리 장훈이는
그 정도 사이즈로는 생색을 내기가 좀.
아, 우리 장훈이 같은 경우는 이제 선물을 받잖아? 선물을 받으면 카메라 켜있을 때는 자, 오케이 오케이 카메라 나온 게스트한테 자 이거 집에 가서 챙겨 먹고 오케이 오케이 카메라 항상 본인이 탄 것도 아닌데 내가 탄 거를
크로와상 모양인데
크로와상을 쿠키로 만든 거예요.
아니 남의 선물로 생색내는 거야. 이건 뭐서? 왜 내가 탄 거를 자기가 탄 거는 자기가 가져가고.
내가 탄 거야 거의 대부분이.
대부분이.
자기 암시가 있구나. 그냥.
어쩔 때 한번 내가 못 탔을 때 이제 지 거 뺏어서 줬는데.
아니 근데 성웅이가 와이프님하고 무슨 어떤 거기서 만들어진 별명이래.
아니 돌잔치 때 내가 편지를 하나 썼어 와이프한테.
돌잔치 얘기 좀 해봐.
그래서 그걸 읽으면서 내가 그때도 울었네.
눈물이 많네.
편지를 좋아하네.
그래, 왜 잔치집에서 울고 그래.
뭐라고 썼는데 울었어?
아니 그냥 뭐 고맙고 그냥 아들이 이제 한 살이 됐으니까 만으로 자식은 이게 축복이잖아. 그래서 읽다가 울고 했는데 그걸 내가 이제 딴 데 가서 내가 얘기를 한 거지. 돌잔치 때 내가 와이프한테 이게 편지를 쓰고서 내가 읽다가 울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은정이가 아유 생색.
아, 형수님께서 쑥스러우니까.
아니 동상이몽에 우리 아내분께서 나오셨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 질투가 성웅이가 엄청 많대요. 진짜. 뭐 우리 신은정 배우님도 딴 데서 배우니까 뭐 손도 잡고 뭐 할 텐데 막 그거 보면 막 와가지고 난리를 치고 쪼잔하게 그렇다고 엄청 욕을 하고 왔어요.
손을 잡은 게 아니고 키스씬이었어. 뽀뽀씬이었다고. 근데 나한테 얘기를 안 했어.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하는 거야?
얘기하는 것도
아니 내가 준비를 해야지.
뭘 준비를. 안 보던가, 그치, 그거를.
그렇지.
그럼 맞지.
나는 되는데.
아니 왜냐하면 나는 상대 배우랑 뭘 해도 아무런 감정이 없어.
근데 그분도 없겠지.
아니 그래서
빨리 수습해.
없는데. 아니 싫어 그냥.
보기 힘든 거. 그러니까 이게 솔직한 거야. 그럼 원영이 형은? 원영이는?
아니 나는 그런 좀 에피소드가 있었던 게 옛날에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 찍을 때 그 상대 이제 이태란이 와이프였는데 태란이가 이렇게 가볍게 입맞춤 이마 정도인가 뭐 이렇게 하는 게 있었어.
맞아. 이태란.
너무 열중하셨어요?
근데 와이프 심영 배우가 그거를 봤나 봐 아무튼. 그런데 이제 나한테 그거 원래 대본에 있었던 거야? 아니면 자기가 즉흥으로 이렇게 한 거야?
야, 이거 대답 잘해야 되지 않아?
와, 이런 게 있구나.
나도 순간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아니 대본에 있지. 난 대본에 있는 대로 연기하는 사람이야. <laughs> 그러고 내가 나도 당황해가지고 이렇게 대본을 가서 이렇게 살짝 봤더니 있어. 대본에 있는 거에서 다행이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그 심영 배우가 이제 내가 대본 확인했어. 와이프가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한 거지. 그러고 이렇게 이런 게 있구나라고 알고 뭐 이제 지내고 있는데 이제 와이프도 작품을 찍는데 연속극인가에서 이제 막 상대 배우하고 아침부터 막 뽀뽀하고 막 이런 게 엄청 나오는 거야.
대본 검사도 하시는구나.
야 어떻게 일어나서 같이 보게 됐는데 말은 못하고 뭐라고. 아니면 그 아침부터 저 드라마는 이렇게.
원영이 뭐라 했어?
그래.
와이프한테 애드립이야 이랬어? 아니야. 대본이야? 대본이야 그럼.
그래서 왜 이상해? 그래서 아니 뭐 프로끼리 왜 그래? 그러고서 이제 나는 자리를 싹 피했던.
하긴 하겠다.
성웅이는 프로가 아니야.
난 프로이고 싶지 않아 그런 면에서.
사랑이 있어서. 아니 그럼 경훈이는?
경훈이 어떻게 아형에서 키스신도 하고 그럴 텐데 앞으로.
그러면
아, 그 이해해 주지 않을까?
이해해 주지
우리 다 연기인데.
아형에서 무슨 키스신?
만약에 우리가 콩트가 있잖아.
그러니까 옛날 꽁트에 성웅이하고도 자고는 뽀뽀하듯이 뭐 감독님이니까 그거 다 이해 못하면 안 되지. 그때 다 기획했던 감독님인데.
정이랑 효주는?
우리 남편은 그런 거에 되게 쿨해.
남편 머리 한번 들춰봐. 원형 탈모가 있을 수도 있어.
머리 들춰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오경이 공주 요만하게.
아니 남편분을 봤는데 되게 스탠다드한.
자상해.
되게 모든 거를 효주한테 다 맞춰줄 것 같아.
그래서 되게.
그런 분일수록 진짜 속으로 곪아, 속으로.
원형 탈모 있어.
그래서 내가 늘 그래도 늘 먼저 얘기해. 이런 대본이 있고 이런 이런 상황이다. 그러면 아유 그런 걸 왜 물어봐. 너는 일인데 이렇게 얘기를 해줘.
정희는 어때 그러면?
나 이렇게 부부가 배우이신 건 또 그런데 우리는 일반인이잖아, 효준아 나랑.
배우가 아닌.
그래서 본래 이 일은 그런 거야라고 애초부터 얘기해줘서 좀 불편해도 아마 티를 안 내는 거야. 불편하겠지.
초장에 잘 잡았구나.
아무튼 둘의 남편분들은 원형 탈모가 이쪽에 있는 걸로.
그럼 베개에 머리 빠졌나 봐봐봐 나중에.
정희 별명은 개구장인.
어 맞아.
놀래라. 그걸 이렇게 뛰어 얘기해. 깜짝 놀랐네.
이게 무슨 뜻이야?
개구쟁이가
아니 개구쟁이라고 해야 되는데 그 장인이야.
개구장인?
장난꾸러기인가?
왜 정이 왜?
밝고 되게 명랑해. 그래서 개구 입을 열면 장인이 된다. 개구 장인.
개구장인도 장인인데 나는 이제 그 정이랑 그 맨바닥에서 춤을 춰본 적이 있거든. 흙바닥에서.
형수님이랑 좀 쉬세요.
아니 흙바닥에서 춤을 춘 적이 있어. 지금
혓바닥으로 들었잖아 지금.
혓바닥에서 춤을 췄어.
그렇게 들었어.
새로 만든 거야?
흙바닥 흙바닥.
야, 근데 혓바닥 춤추는 건 너무 좀. 어우, 너무 밤 시간대다.
혓바닥 어떻게 춤을 추니?
아니 근데 호동이랑은 왜 쳤어? 흙바닥에서?
아, 그때는 그때 더 먹고 가라는 프로그램을 같이 했었고, 그때 호동이가 막 쌀쌀 하다가 아무래도 나는 손을 잡으면 대충 그 사람의 성향들을 대충 알게 되더라고. 내가 올해 한 20년 넘게 춤을 추다 보니까. 그래서 그때 내가 한번 잡아보고 싶다 그랬더니 잡았는데 내가 좀 놀랐어.
왜? 너무 배려심이 없지. 아니 왜 몰랐어 그거. 2단계 국민 음식?
아니 정말 이 아내가 엑스레이가 이렇게 나오듯이 정말 그 안에 배려, 친절, 섬세함.
섬세함.
양보.
라는 게 나는 너무 느껴져서 정말 확실히 운동도 했고 저런 센스가 있다라는 걸.
정의가 많이 잘못 보네.
누나 사기 당한 적 있어?
많지.
사기 제대로 당한 스타일이야.
내가?
사람을 못 봐.
제대로 완벽하게 그게 만약에 손에서 느껴졌다면 정말 카메라 앞에서 완벽한 연기지.
Don't think so. 초자연적인 이건 능력이야 이거는. 야, 그거를 꿰뚫어볼 힘이 있네.
완벽한 연기.
알았어요. 혓바닥 춤이나 추시고요.
아니 그런 섬세함이 정말 있더라고. 왜냐면 손이 이게 파트너 춤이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우리가 지금 하는 랑데부도 내가 처음에 살사를 추다가 생각났던 어떤 원한을 가지고 이렇게 각색이 된 거야, 이번 연극이. 그래서 나는 이제 원한자로 참여가 된 거야, 이번 연극이.
그때 했던 거 정희야. 우리 사실은 신동도 만만치 않거든.
아, 살사왕.
살사를 끝내줘. 그러니까 정희가 한번 신동 손 한번 잡아봐.
그래.
근데 이게 춤을 남자가 리드하는 춤인데
리드.
사실 리드.
아, 되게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20살 때 살사를 좀 배웠었어.
살사.
정말?
아니 근데 너무 다 까먹었어.
지금은 살 빼가 됐지만 그땐 살사 전문이었어.
아니 진짜 제가 잘 잡을 수 있을까요?
어차피 내 신발도 좀 줘봐.
아, 이 바닥보다 진정한 살사
민우
내 신발도 좀 줘봐.
아, 신발 있어?
민우 만나.
오케이.
잡아주이소.
네.
아유, 나는 어디 나오면 살사 안 추고 싶은데 동희가 굉장히 궁금해서 하고 싶으네.
한번 잡아주이소.
근데 사실 나도 지금 배운 지가 한 20년이 돼서 그때 당시 배웠던 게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일단은 한번 해볼게. 그냥 느낌만 내는 거야.
느낌만.
자, 음악 주세요!
저기야 커플 댄스로 시작됐다 마지막 배틀로.
나중에 그래 둘이 은근 배틀하더라.
아니 정이 방송에서 이렇게 잘 맞는 파트너를 본 적 없어.
동희도 진짜 잘.
더 있겠지.
짜봐 보니까 어떤 사람이었어?
신동은 정말 신동입니다.
그렇지.
저렇게 움직임이 된다고?
아니, 동희는 어땠어? 근데 사실 난 살사 배울 때 제일 중요한 게 살사 선생님이 이 텐션이라 그랬거든. 사실 잘 안 보이겠지만 서로 밀어줘야 그 힘이 딱 오거든. 근데 아까 봤어? 내가 밀고 당기는데 그걸 계속 가지고 놀더라. 아, 너무 잘해. 내가 너무 놀랬어.